10월 유망업종을 찾아라. 반도체냐 바이오냐. 자, 이제 10월이 넘어가게 되는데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서부터 과연 어느 쪽으로 매기가 흐를 거냐. 뭐 어차피 종목 장세가 될 수도 있어요 라는 이야기도 물론 가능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큰 줄기라고 하면 반도체 바이오를 빼고선 또 포트를 구성하기가 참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받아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강동진 파트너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냐 반도체냐 어떤 걸로 생각을 하시죠?
예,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 이게 그렇습니까?
무조건이죠. 네. 네.
예, 반도체는 지금 고점 논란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반도체 주가의 등락폭이 큰 편이고, 레포트도 그렇고 논란의 정점에 있으니까 주도주다 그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부담이 된다 말씀드리고요. 바이오주의 경우는 회계 문제의 불확실성이 해소된 그런 상황이니까 여름까지 고생을 좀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가을 이후에 투자자들이 좀 관심을 갖고 좀 좋아지는 업종이다 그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전에 제가 처음에 질문을 드렸을 때 강동진 박사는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네네.
둘 다 사실 고르기 싫다라는 의미로 좀 받아들여져서 그러면 뭔가 머릿속에 다른 이야기를 하나 갖고 오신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떠세요?
예. 예, 그 다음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관심을 많이 갖는 남북경협과 관련된 부분요. 남북경협주도 빼놓을 수 없는 그런 부분인데 문제는 변동성이 크고 연속성이 어떻느냐 하는 그런 문제인데요. 주요 이슈들이 지금 좋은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볼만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실제로 경제협력이 가시화되기까지는 난관이 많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렇게 본다 그러면은 좀 무분별하게 폭을 넓혀서 이렇게 보기에는 부담이 많고요. 그러나 그 핵심주 쪽, 예를 들어서 전기 등등의 SOC 관련주 등등의 간판주들은 볼만하겠다 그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다른 하나의 이슈가 미국이 내일 금리를 올리게 될 것이거든요. 그래서 금리와 관련된 종목군, 우리나라의 경우는 투자금융회사를 비롯한 금리 관련 종목군들도 볼만한 업종이다. 그렇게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박찬홍 파트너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네.
자, 골라보시죠.
네.
반도체다, 바이오다.
저는 바이오가 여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죠?
네, 일단은 그 거래대금 상위 종목 그 테마들이 보통 바이오, 남북 경협주, 그리고 2차 전지 쪽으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현재 2차 전지는 조정 중에 있고 경협주는 일단은 뭐 재료 소멸 가능성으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좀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뭐 10월 중순에서 10월 말까지 그 트럼프 미국의 중간선거 전까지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경협주는 일단 재료 소멸 쪽으로 인해서 약간의 조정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고, 반면에 바이오는 아시다시피 그 개별 호재가 좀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특히 임상 3상에 대한 모멘텀이 존재하고 그리고 라이센스 아웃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거래대금뿐만 아니라 지금 주가의 추이도 우상향이 있기 때문에 바이오주 여전히 좋지 않을까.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차트상으로 좋고 수급상으로 외국인 기관의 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고 그 다음에 모멘텀으로는 라이센스 아웃 기대감 그리고 임상 3상 발표가 또 임박되어 있고 중요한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정부에서 바이오 산업을 육성해서 일자리를 창출한다. 이런 부분에 정부 정책 이슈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바이오주는 여전히 매력적인 섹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두 분 모두 반도체 이야기는 확실히 좀 빠지게 되는 것 같은데요. 안인기 파트너, 반도체가 이렇게까지 인기가 계속 없어야 될까요?
네. 삼성전자가 2분기 실적이 14조 8천억 찍었습니다. 뭐 고점 논란 얘기도 좀 있었죠. 근데 SK하이닉스도 실적이 나쁘지 않았지만 이제 최근에 약간의 공매도도 있었고, 뭐 반도체 장비 쪽, 삼성전자향 또 LG향, 애플향 관련주들 최근에 테스부터 해서 반도체 OLED 쪽도 움직임 좋지 않았어요. 당장의 눈만 본다면, 현재 시장만 본다면 반도체는 더 내려갈 것 같기도 하겠지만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삼성전자 3분기 실적 17조 원대 가까이 올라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반도체 업황 계속적으로 좋아지고요. 폴더블 폰도 기대할 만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좀 길게 본다면 당장의 추가 하락 시 물량을 모은다는 전략으로 취한다면 반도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최근 저점 찍었고 다시 한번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구간. 또 최근에 외국인들 매수가 공격적으로 가담이 되는 구간에서 반도체 일부, IT 쪽의 일부 종목들은 좀 매수 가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4분기 혹은 내년 초까지 본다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IT 부품주들 일단 바닥은 찍었기 때문에 일단 점진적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만한 위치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제약바이오주는 일부 고점 찍었어요. 뭐 신라젠도 그렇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더 갈 수도 있겠지만 다소 overshooting 이후에 좀 흔들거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짧게 치고 나오는 전략이 바이오 제약이 맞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지금 중국 시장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출연해서 제가 중국 시장 좋아지니까 중국 관련주 유심히 봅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중국 시장 좋아진다면 철강 섹터, 조선 일부라든가 화학주라든가 또 중국 소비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또 저점에서 이제 움직임 괜찮지요. 그다음에 남북경협주 여전히 시장 4분기에 이슈가 될 가능성 높아요. 다소 좀 흔들거림이 있고 영속적인 움직임 좀 적다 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돈이 가담되기 때문에 매수가 몰리기 때문에 한 번씩은 들썩거리면서 단기적 대응 전략 취해도 나쁘지 않겠고, 그다음에 이제 2차 전지 관련 성장성 좋고죠. 그래서 실적이 뚜렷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관련주 대장주들은 한 번씩 매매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시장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 집중 전략 취해서 계좌 상승 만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